찍어야겠어. 테라스도 뭔가 예쁠 것 같아. 테라스도 예쁠 것 같아.
혹시 위층 야외 테라스 나와도 괜찮으실까요?
아, 네, 괜찮아요. 헐, 너무 다 귀엽게 생겼어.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우와.
우와, 귀엽다.
응. 헐, 귀여워.
이렇게 가벼운 순서대로 드시는 게 좋아서 바닐라 먼저 드시는 거 추천해드려요.
네. 야, 이거 접시가 너무 귀여워. 엄청 작다. 사진 찍읍시다. 예, 더비절. 됐어요.
음, 바닐라 싸먹을게요. 우와, 귀여워. 뭔가 이
그거 같아. 그 일본 두부.
어. 아. 어?
어, 뭐야, 안에 뭐 있어?
아니, 없어. <laughs>
<laughs> 어, 귀여워.
근데 약간 여기 소스가 달라.
어? 어, 뭐 있네.
크림이 달라. 아, 이거 느낌이 너무 귀여워.
그니까 뭐 달걀? 뭐 뭐라 그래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응, 귀여워. 먹어봐봐.
먹어봅시다. 어머, 포크 칼 왜 이렇게 귀여워?
그치?
음.
이 부분 너무 맛있어.
그거 같아, 로투스. 왜 이렇게 큰데?
내 말이야.
<laughs> 어, 미치겠네. <laughs> 여기서 꺼내야 되나요? 뭐야 이거? 아, 행잉 포스터.
생일 폼파. 포토카드 있어.
예, 포카 열어볼까?
진짜로?
어, 이거 뭐야? 아, 그 포카.
그거 그거. 우리 같이 산 고심 스티커.
어, 어딨어? 짠. 나도 부끄러워.
괜찮아.
예. 근데 얘가 맨 앞에 있지 왜?
몰라, 그냥 마음대로 줬나?
어, 이거 무슨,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 몰랐어. 나 이거 안 뜯어서 몰랐어. 아, 열두 장 들어있는 건가? 잠시만. 설마 혹시 막 누구 없는 거 아니겠지?
야, 누구 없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주연이 거?
어, 재밌고.
아, 이거 근데 자, 아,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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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장이라서 제가 좀 놀랐습니다.
어, 여기 보여주세요, 여기다가.
주연이 거.
어, 나 이번에 좀 이런 거 맞네?
그니까. 아, 대박.
야, 왜 이재현 없어?
아니야, 있어. 아직 우리에게 많이 남았어. 어, 이거 포카이네.
응? 왜 이게 나와?
아, 있어.
어.
아, 열두 장 한다고.
대박.
대박. 아, 개신기해. 나도 몰랐어. 아, 웃겨.
야, 너 대박이야.
아, 웃겨. 아, 개신기해. <laughs> 이제 안 들어갈게요.
짠.
언제 오십 년 됐는데.
예. 아, 개웃기네.
야, 아, 야, 아, 대박이다, 언니. 언니 지금 공장의실수 세 번째야.
그니까.
헐, 신기해.
주연이, 예. 어, 예쁘다. 이거 따로 빼놓고.
뭐 이거는 앨범 포카 교환한 거. 이거 예쁘지?
예. 응, 그거 예뻐. 이 버전 다 예뻐.
이거는 라포티티 포카.
예. 야, 라포티티 내가 뭐 돈 줬어? 어, 안 줬잖아.
아니, 그냥 줄게.
<laughs> 왜, 왜요?
두 개? 이거는 뭐지? 십만 원 이상.
어, 예.
판매? 아, 이재현 큰 우리 집에 있어. 이재현 빼고 내가 다 들거든.
아, 그래, 주연이만 주세요.
이현주, 이현정이 천 개월 그. 근데 이거 예뻐.
응, 예쁜데?
이거 예쁘고.
어머, 창민이 나 줘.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예.
이렇게 뒤집어 놓고 그냥 뽑는 거 하자 해가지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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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여기 이름 안 써있잖아.
아, 일단.
일단 주연이는 빼놓겠습니다.
아, 오케이. 어?
<laughs> 야, 그래, 이거 먼저.
깨덕이 안 봐. 아, 이거, 이거 먼저. 이건 주연이랑 내가 준 거.
예. 이건 뭐 담배 케이스야, 뭐야. 담배 들어가니?
음, 완전, 진짜.
어, 여기다가 포카 넣으면 되겠다. 어? 아, 주연이 거. 근데 되게 조잡스럽다, 야.
그러니까.
예.
어땠을지 잘 몰라.
그냥 뭐 포카 넣어놓는 거지, 뭐. 예. 아, 근데 이거 진짜.
아, 아,
아니, 내가 기다리던 그 유닛 포카가 없어.
응. 뭔 유닛 볼까?
그 장발. 장발하고.
아, 아, 그건 주연이 방에서.
그게 있어야 되는데? 네. 예, 어, 이거 예쁘다.
응.
개 예쁜데? 어, 이것도 예뻐.
어, 주연이 예쁘다.
예. 네 개야?
응, 이거 다 여기 넣, 넣으면 되겠다.
그래. 예. 예. 창민이 요새 내 최애.
진심. 슈프.
그냥 아들임. 진짜 창민이 같은 아들 낳고 싶어. 아, 이거? 아, 그거? 미안.
아니, 아니, 이거 뜯어봐.
나 별로 안 사고 싶어. 아, 채우려고 샀어야 됐어. 예, 이알 포카. 이거 뭐 따로 어플 깔아야 돼?
몰라, 나 안 해봤어.
따라라란딴. 아, 요새 이런 거 안 한대.
아, 맞다. 두둥.
두둥.
우리 또 배웠다고 <laughs> 처음 봐.
진짜 할머니 같아. 예. 어? 아, 이거 뭐야, 렌티야? 어, 렌티네. 어, 이거 신기해.
어, 예쁘다. 우와, 예쁘다.
개 신기해.
아, 나 안 뜯어봤어. 집에서 뜯어봐야지. 아, 예쁘다.
<laughs> 와, 이거 신기해.
오, 어, 괜찮다, 이거. 예쁘다.
뭐야, 이거 한 장이야?
한장 아니야?
아, 한 장이네. 아, 이거 하나네. 이거 뭐 없어? 설명서? 창민이 것도 뜯어보자. 이거 집에 가서 해보는 걸로.
야, 예쁘다.
짜잔.
어, 이거 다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우와, 신기해. 쓰리디 같아.
응. 응, 예쁘다. 이거 사기 잘했다.
뻥치지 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물론 한 번 보고 말 거지만. 어, 예쁘네, 생각보다.
아니, 이거 좀 작은 포카 크기였으면 산대에 되게 보람을 느꼈을 텐데. 에휴, 크래커 뭘 몰라.
맞아.
크래커는 뭣도 몰라요.
네. 이거는 십만 원 포카인데 지금 여덟 명의 멤버 뽑기로 나눠보겠습니다.
엠씨야? 엠씨 채채.
그냥 재미?
어. 야, 그럼 재미있게 하려면 최애도 넣고 해야 되는 거 아니?
아, 아, 그, 그거는 서로를 향한 신뢰로 지켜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일단 한 입 먹고.
골라봐. 그냥 한 장씩 가서 이렇게 보여주고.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아니, 그냥.
<laughs> 누가 나오면 좋은 거야?
아니, 그냥, 그냥 오라, 오라, 오라.
자, 이거, 난 이거.
오케이.
아, 보여줘?
응. 어?
오.
어, 나 사진 보고 싶었는데. 자, 이거 누구야?
오, 에릭이!
어, 귀엽다. 자, 다음.
나 목소리 너무 컸나?
재밌지 않아?
나는
즐겁지 않아? <laughs> 아, 재밌는 것 같아.
뭐야?
어?
뭐야?
그럼 이건 누구야?
응?
<laughs> 콤이었어요, 여러분.
<laughs>
와, 진짜 몰랐어.
아, 대박.
아, 이렇게 화면만 보고.
아니, 나는 근데 코민지도 모르고 누- 누구야? 하고 봤는데 나 뉴인 줄 알았어.
아니, 언니가 에릭이라 그랬어, 나보고. 그래서 와, 에릭이 귀엽다 라고 했잖아, 우리.
근데 머리색이, 머리색이.
근데 에? 에? 어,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왔어.
머리색이.
아, 개웃겨. 언니가 에릭이라 그랬어.
나는, 나는 그리고 이거 뒤집었는데, 어, 이지연인 줄 알아가지고.
어, 어, 아니, 난 이거, 어, 에릭인데.
와, 너 이지연 안 가져갔어?
아니, 에릭인데. 어, 그럼 이건 누구야? 아, 웃겨. 저, 저도 할게요. 아, 고민. 아, 뭐 뽑지?
아,
아, 고민돼. 이거 뽑아볼게요.
너무 웃겨.
아, 흥연이.
어.
근데 이 포카가 다 예쁜 것 같아.
그래, 이, 그리고 이 의상이 예뻐. 누구 나온 거지?
몰라, 그냥 뽑아. 저는 자, 아, 캠피.
오. 오.
이 옷이 너무 예쁘다.
어느, 어느 것을,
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마지막.
어느, 누구 남았어? 뉴랑.
뉴랑 영훈이. 아, 오케이. 어, 과연, 과연.
나, 예.
<laughs> 그래서 누군지 보여줘야 돼. 저 영훈이에요.
예. 아, 에바야. 이렇게.
내 거 줄게, 언니.
아니, 아니, 됐어, 됐어.
<laughs> 나 필요 없어.
못 쳤어. 예. 예.
보여줘. 니 포카 보여줘. 우리 마지막.
아.
앞, 앞에 부분 잘라. <laughs>
예. 어, 영훈이 이거 귀엽다. 예.
이거 고심이 말풍선 스티커를 사서 여기 붙이려고.
예. 예. 어디다가? 어떻게?
여기 방, 여기, 이, 어, 위에.
그 위에다가? 음. 예, 보여주세요. 뭐, 뭐 붙일 건가요?
<laughs> 멘트가.
잘 안 보이네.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해야지.
아직 초보 유튜버라.
<laughs> 이 사람 뭐야?
<laughs> 초보예요.
이걸 가리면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초점이 안 잡혀서.
이렇게야. 하지만 이게 너무 작고 그래서 다.
엄청 작고 귀엽다.
응. 근데 이게 딱, 어, 이게, 어, 있어.
아, 나도 있지? 나도 샀나?
이거 언니 거야. 어, 두 개. 이게, 어, 우리 둘 다 두 개씩.
내가 두 개나 샀구나. 귀여워.
얘 이게 아, 전면 카메라 잘 안 잡히나 봐, 초점이.
아무튼 이렇게 붙였습니다.
음, 정말 맛있다.
응.
아 맞다, 나 이것도 가져왔는데 더비에도.
어? 맞나? 이거 오십 년 만에 본다.
짠. 만들긴 만들었는데 한 번도 쓴 적이 없는.
응.
아 에바. 개.
어, 언니 포카 완전 늘어났다. 대박이지?
어.
오늘 한 다섯 장 생각나네? 아니다. 일곱 장? 한 번 떨어뜨렸다고 이렇게 된.
가성비 개 핫타치. 집에 가서 본드로 붙이면 될 것 같아.
그냥 버려, 언니. 그냥.
<laughs> 포카 보관함.
<laughs> 내가 줄게, 그냥. 나 진짜 안 써.
여기 앞에다가 내가 여섯 장을 띄워놨기 때문에
오.
나 이렇게 계획적인 여자야.
그러니까. 혹시 엠비티아이 뒷자리 제이이신지?
아니요, P인데요.
아니지.
<laughs>
어, 너무 계획적이라서 한번 물어봤어.
짠. 근데 뭐지, 라포티셀은 예상치 못한 거라.
아, 맞다.
근데 이거 왜 샀지? <laughs> 킹덤 엠디?
막.
안 사도 됐을 듯?
앞으로 이렇게 허버린 거 사지 말자, 우리 진짜.
그래 그래 그래, 허벌. 나 그래서 이번에 거 안 샀어.
어, 잘했어. 나도 안 샀어.
설마 예쁘겠어?
아까 그 주연이가 백 퍼센트 예쁘다니까 그렇게 했으면 그거.
그런만 하지만.
그냥 그거는 사지. 만 팔천 원짜리 하나.
아니 근데 만 팔천 원짜리 하나만 사기엔 또 십만 원짜리 폴라로이드 그게 또 갖고 싶으니까.
어, 아, 맞아. 그래도 십만 원씩 살 거야.
이 새끼들 진짜 양아치 새끼들이야. 종이로 흥한 자 종이로 망하리라.
근데 안 예쁠 거야.
아 이거 두 개 진짜 예쁘다. 아니 근데 벌써 또 하나의 컬렉터북을 다 채워가. 이게 말이 되나? 이건 좀. 짠. 끝. 나 옛날 컬렉터북도 가져왔는데. 짠. 내가 지금 좋아하는 포카.
어.
에코백 열 개 샀어. <laughs>
난 근데 이런 컨셉 포카 싫고 셀카 포카가 좋아. 이거 좋네.
이건 집에 있어.
나 이거 풍선에서 못 샀어. 주연이.
이거 개 이뻐 진짜. 이거 멤버들 다 예뻐 이거.
꽃 물고 있는 거 못 샀어.
이거 창민이도 진짜 예뻐.
네, 알겠어요, 큐퍼님.
<laughs> 큐프라고 하지 마세요. 큐 엄마예요.
<laughs>
그리고 밴드에는 이재현. 예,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재현.
너무, 너무 남아돌아서 넣었나 보다.
예, 아, 앞에 이것도 바꿔야 되는데. 아니야, 얘는 스틸러니까. 짠!
막 뭔가 이즈, 이즈 느낌이 들고.
그리고 In my bag.
그거 왜 들고 오신 거예요?
라포티셀 뒷광고, 앞광고. 선크림, 예.
정말 좋아요.
예. 실제로 맨날 쓴답니다. 예. 앞광고 플리즈.
해시태그에 라포티셀 거로.
끝. 귀여운 나의 collectbook. 짠. 예. 짠.
아, 오십 분에 나가. 어차피 가깝잖아.
그래, 그래. 오, 근데 뭔가 좋은 냄새 나. 음. 뉴 랜덤 다이버시티의
케이팝 가족 열들이라면 한 번쯤 다 해본다는.
그래. 음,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
그거 같아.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이제 활성화도 추천한 차원에 나온 값이다 보니까 한번 이제 이 크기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취용해야 될까요?
음.
집에 사용하실 때는 전체적으로 알코올 장점을 이용을 해서 사용하시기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삼 밀리미터 추천드리고, 그냥 지금은 수스킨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만 대문자 맞으세요? 아니, 소문자로 해주세요. 다 소문자로 해드릴까요? 그래서 옆에 숫자 퍼센트 게이지 차례대로 세 개 써져 있죠.
네.
그게 이제 순서대로 top, middle, last 위쪽에 있는 상단 순서대로 공병에 들어가는 방울수로 보시면 돼요.
음.
저희는 이제 도합 지금 일 밀리미터 만드는 거라서 그래서 이제 지금 방울수를 따져가지고 만드실 거고, 일단은 이거 labeling 얼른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네, 두 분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시고,
아.
여기다가 이제 넣어서 해볼 거예요. 그래서 밑에 철판 트레이 있죠? 거기다가 놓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해보실 건데, 먼저 저희 내활성을 측정을 할 때 거기서 이제 가장 강한 반응이 나온 향들로만 조향하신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향에서 강하게 반응이 온 걸 수도 있는데요. 오히려 반대로 내가 싫어하는 향에서 바, 강하게 반응이 온 걸 수도 있어요.
어, 신기해.
조금 의미를 좀 담으려면은 어, 내가 딱 사진을 봤을 때 떠올랐던 향, 그리고 내 몸이 즉각적으로 반응을 했던 향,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그럼 일단은 설명 한번 드리자면은 저희는 이거 이틀에서 삼 일 뒤에 개봉해 주시면 돼요. 지금 사용하시게 되면 정제수 때문에 알코올 향밖에 안 날 거예요.
감사합니다. 와, 신기해. 예.
와, 예쁘다.
응. 네.
아, 결국 제 추천 문구로 하셨네요.
네.
고객이 짱입니다.
원구와 피부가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으로 구분하면 안 선하고 나쁜 놈과 더 나쁜 놈. <laughs> 이게 성인이 아, 이런 그거는 나는 이게
뭐가 표고버섯이야? 아, 이거?
그다음에 이제 유명하지 않은데 인스타 사건에 유명하지 않은 는 어느 상황이 많아지네.
에피타이저다. 왜? 어, 말랑말랑.
여자들도 그거 많이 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남자들도 이제 이거 잘못하면은 유죄 하기 엄청 거의 유죄 추정이 없어요. 이제 성인에 거의 유죄 추정 그냥 유죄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든 무죄로 만들어야 생각을 안 하는 그러면 변호사들이 그래서 요즘에 대부분
돼지고기는 그냥 드셔도 되는데 좀 작게 썰어서 밥에 섞어 드시면 더 맛 좋으세요.
검사는 아무 선택도 검찰 뭐 더 피의자 불러가지고는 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슈퍼맨의 그 방어권 주장하기 위한 수단들이 많이 보완이 되는데
로제 칼비스타는 드시기 전에 면 소스에 한 번 더 잘 섞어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소심하게 혼자 먼저. 일단 머그샷 한번 찍고요.
아 그래?
예. 됐어요.
이게 개성으로 시작을 안 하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보완을 해야 되는데
에다가
내부적으로 보완하는 게 이제 부작용을 해야 되는데 요즘에 부작용이
미쳤다. 우리 서촌 또 와야 될 듯.
지금도 뭐
야, 고기가 진짜 맛있다. 음. 아, 너무 맛있어.
전혀 경제라기보다는 권력 너무 그런 것들을 관련된 것들을 너무 쉽게 풀어버리면은 나중에 여자들이 보려고 잡았으면
음, 제일 맛있어. 진짜? 응. 맛있네. 약간 매콤하다.
남자는
어, 그래? 응, 살짝.
여사가 이제 자기 제자를 뭐 이런 걸
이거 뭐야? 새우야? 응. 어?
약간 그런 사람이
아, 너무 맛있어. 파스타 맛있어.
나는 그냥 아싸리 그냥 담배 하나 피면서 느긋하게 내려가자. 그런 사람이 있어.
아, 뭐 청양고추 들어갔나 봐. 나 방금 고추 먹었어.
아, 진짜?
너였으면 그런 그런 사람 있을 것 같지 않아? 북적이는 거 싫어가지고 담배 하나.
이거 깨졌다. 한 개짜리. 바지로 진짜 싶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밑에도. 두 가지 고르시고 미니 골라주세요.
네. 저 그릭 요거트랑 제주 말차 해주시고요. 미니, 미니는 무화과 크림치즈.
먹어? 아, 그런 거야. 괜찮아.
뭔 소리야?
내가 다 골라놓잖아.
이게 인기가 많나 보다. 미조가 맛있어.
응, 맛있어. 원래 쌀이
아,
미량 쑥밥 하나랑 바질 아니다.
나 초콜릿 먹을까?
쑥이랑 바질 우유랑
쑥이랑 초콜릿이랑 미조야.
알겠습니다. 네. 많이 해줬다.
음. 귀엽네. 귀엽구만. 덩그러니 킹덤엠디. 아까 친구한테 받은 건 요거랑 그리고 킹덤엠디. 잘생겼죠? 아, 빵빵해졌어. 거의 거의 다, 다 채웠어요. 여기 뒤에 좀만 채우면 끝.
이거야? 안 되는데? 오! 오! 아, 신기해. 아, 신기해. 아, 웃기다. 랜덤 다이버시티 향 추출하는 거 했는데 저는 주연이 그 데이즈드 사진으로 했고요. 근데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랑 실제로 나온 거랑 좀 달라서 생각했던 향은 아닌데 뭔가 사짜 같으면서도 과학적인 것 같고 약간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같으면서도 귀가 얇아서 좀 믿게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조금 가격이 센 편인 것 같긴 한데 한 번쯤은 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이틀 후에 열 수 있다고 해서 이틀 후에 한번 열어보려고요. 향이 그렇게 뭐 나쁘진 않은데 뭔가 신기했던 거는 저는 미들 노트가 우디 계열이었는데 저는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했는데 세 번째 거는 무화과 향이 끝 조금 섞인 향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더 높게 나와서 조금 신기했어요. 왜냐면 약간 이것도 끼워 맞추게 되는 것 같긴 한데 주연이도 무약, 무화과 향 좋아한다고 했는데 그 향이 나와서 혼자 개인적으로 좀 신기했어요. 향 빨리 맡아보고 싶어.